여러분, 바야흐로 기부도 비트코인 시대입니다. 78세 개인 투자자 김거석 씨가 서울대병원에 비트코인 한 개 약 1억 5,700만 원 상당을 기부했다. 병원은 이를 첫 디지털 자산 기부로 기록하며 정부 가이드라인에 따라 현금화해 발전 기금으로 활용할 예정이다. 김 씨는 비트코인은 새로운 나눔 도구라며 지속적인 디지털 기부 의지를 밝혔다. 그는 디지털 자산, 인공지능 AI, 양자 컴퓨터 등 미래 기술 투자 분야에 깊은 관심이 높은 투자자다. 올해 8월 대한적십자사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서울시지회에도 각각 비트코인 한 개씩 기부했다. 적십자사 기부는 금융위원회가 올해 2월 비영리법인의 가상자산 기부금 현금화 목적 거래를 허용한 뒤 개인이 고액 디지털 자산을 기부한 첫 사례다. 이전에도 서울대병원에는 병원발전기금 8억 원과 저소득층 환자지원기금 1억 원을 후원했다. 이번에 쾌척한 비트코인 한 개를 더하면 김 씨의 누적 기부금은 10억 원을 넘게 된다.